너는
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말을 한다면 해요. 한 번 더. 블랙 시위하는 어디로? 서초역에 가요. 서초역에 가요. 정의가 넘치는 서초역에 가요. 재검표 어, 출, 출발하셔야 되는데.
어, 어.
<laughs>
이제 이제 경찰분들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뭐 저는 계속 노래 부르겠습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투표함에 손이 가요. 아이 손 어른 손 자꾸만 손이 가 언제든지 투표수 어디서나 멋대로 누구든지 조작해. 사일오 총선. 한 번 더. 손이 가요 손이 가 투표함에 손이 가요. 아이 손 어른 손 자꾸만 손이 가 언제든지 새우깡 언제든지 투표수 어디서나 멋대로 누구든지 조작해. 사일오 총선. 야, 이렇게 조작되는 선거 꼭 없어야 됩니다. 우리 블랙시 나와 있는 여러분들 꼭 그런 일이 없도록 많은 사람들이 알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해 주십시오. 예. 네, 출동 출발! 여러분의 행진 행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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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청년분들, 청년분들 힘이 힘이 넘치시는 분들은 대형 피켓 대여해드립니다.
네, 대검찰청 앞에서 지금 어, 사일오 선거조작 진실을 자백하라라는 어, 그런 주제를 갖고 규탄을 하면서 지금 행진 대열에 어, 지금 많은 시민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laughs> 대형 피켓 대여해드립니다. 네, 젊은 청년분들 저와 함께 대형 피켓 들어주실 분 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어린아이도 함께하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밝은 미래를, 밝은 미래를 저희 다음 세대들한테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많이 참석을
여러분
아, 함께 해주셔서
했네요.
여기 나오신
네, 많이 참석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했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사일오 선거조작 진실을 규명하라.
사랑해 당신을.
사일오는 부정선거다.
정말로 사랑해.
네.
걸크러쉬, 걸크러쉬. 아, 나는, 나는 남자들이 올 줄 알았는데 이런 멋진 여전사분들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서로, 서로 현수막까지 간격을 좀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 대여 피켓, 여기 현수막, 자, 여기 현수막 남아있습니다. 현수막, 자, 현수막 두 개 남아있습니다. 현수막 같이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현수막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 현수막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현수막이 있으면 촬영할 때 굉장히 잘 보일 수 있습니다. 현수막 지금 두 개가 더 남아있는데요. 같이 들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현수막 드실 분 두 분 정도 구합니다. 현수막 들어주실 분 두 분 정도를 구합니다.
부정선거
현수막 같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수막 두 분씩, 두 분씩 짝지어 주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현수막 들어주실 분 구합니다. 두 분씩 짝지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현수막과 대여 피켓 모두 대여됐습니다. 네, 함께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재검해 투표함 정말로 재검해 재검해 투표함을 정말로 재검해.
아니 저거 한번 찍고서는 저리 가요.
감사합니다.
아유, 좀 보라고. 네, 어, 시청자 여러분 방송을 여기서 종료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아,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